저녁 지어드리고 씻기고 재우고 그래야 돼서. 엄마 오늘 닭장 가서 밥 몇 번 줬어? 응?
세 번이나 줬다.
내가 아침에 닭밥을 그렇게 많이 줬어.
그래.
많이 주지 말라겠잖아. 엄마 들 주지 말라고.
근데 또 줬냐 네가?
내가 많이 줬잖아. 삼 일 먹을 걸 한꺼번에 줬어.
왜?
엄마가 들어가지 말라고.
아이고 참.
근데 닭장을 세 번이나 가면.
닭장을 왜 안 들어가?
내가 삼 일 먹을 거 한꺼번에 줬으니까 엄마가 닭장 안 가도 돼.
삼 일 먹을 거 한꺼번에 주면 한꺼번에 먹냐?
그런 게 이제 오늘은 그만 가세요. 응? 닭장 들어가서 이렇게 힘 판겨갖고 맥을 못 추고. 하루에 한 번만 가도 되는데 닭장을 열두 번도 더 가네. 그것도 맨발로.
<clears throat> 다 닭장을 그러면 사람이.
닭이 맨발로 다니니까 온이열인 줄 알고 엄마도 맨발로 다니는데 절대 그건 아닌 거요.
예. 아, 닭을 먹여야지. 뭐들어 갖다 놓간디?
닭을 먹이는 건 좋은데 맨발로 좀 다니지 말라고.
왜 맨발로 댕겨? 신 씻고 가지.
엄마가 신발 신고 몇 번이나 가. 항상 그냥 버선발로 가더만 닭이 얼마나 반가우면 버선발로 다녀 닭장을.
신을 벗고 있은 게 닭이 급하면 얼른 쫓아가야 해요.
응.
죽는 감이.
닭이 불러 엄마를 빨리 오라고?
음, 막, 막, 막 죽는 신용 오면 얼른 쫓아가 봐야지.
닭이?
그럼
닭이 꾸꾸대 꾹꾹 어메 할매 빨리 와 꾸꾸대 알랐어 알가지가 그래?
막 별 열두 가지 더 불러.
그렇지. 엄마가 그런 닭이라도 있어야지. 닭이 불러. 사람이 안 좋아한 게 닭이라도 좋아하니까 좋아서요. 닭한테 가는 걸로 알아.
들어가 봐야지. 알라서 거기다 다 놓아두면 막 거시기 깨틀고 그런 게 내가 갖다 놓고 그래요.
그럼 닭집 가서 알만 꺼내와. 내가 그동안 밥 차려놓고 있을게.
<laughs> 그새 무슨 밥 차리고.
엄마 해 떨어졌어 지금. 얼른 닭밥 주고 와. 그러면 알, 알만 꺼내와?
응?
알만 꺼내와.
신이 있구만. 신이 있구만.
많이 있어.
김 구워요. 마른 김을, 김을 맹김을 구워서 놓는 이유는 엄마가 반찬을 딱 한 가지밖에 안 드셔. 그러면은 이 맹김을 구워서 이 김에다 엄마가 드시게끔 반찬을 싸서 엄마 입에 넣어주기 좋게 하기 위해서 김을 꼭 이렇게 마른 김을 구워. 아하 신라의 타할 하하 미녀 맞나? 아하 신라의 타하하 미녀. 그 다음에 뭐더라? 뭐의 북소리 들려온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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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위하고 칼분하고 싸움 시작이지. 아, 후라이를 열심히 모여서 도키는 잘하는데 그럼 자식들 중에 누가 가져가도 가져갈 테지 하고 모여놔. 당신 절대 안 맹글어 먹어. 어묵 넣고 김치 넣고 표고버섯 진땅 넣고 그랬는데 엄마도 먹고 나도 먹고 개도 먹어.
내일 아침이나 먹어. 닭이 소용없는 거. 이런 거 이렇게 갖다 놓고는.
엄마 빨리 앉으삼. 놓고 왔어.
이거 한 번만 더 먹어.
아유, 아니, 이렇게 안 먹고 싶어.
이거 한 번만 더.
저거랑 보다 학교 가서 먹어라.
엄마, 엄마는 새끼가 몇이나 있어? 큰언니 이름이 몇이여? 뭐여?
경욱이,
그럼 내 이름은 뭐여? 내가 몇째 딸이야?
셋째 딸.
오메 우리 엄마 오늘 똑똑하네. 완전 똑똑해 반지네. 내가 셋째 딸인 것도 알고. 딸 셋 중에 몇째가 최고 이쁘게 생겼어? 큰딸, 둘째 딸, 셋째 딸 중에.
뭐 이쁘나 하나 없어, 똑같아. 내 배 쓰고 살아왔는데 똑같으지 뭐지. 틀리겠냐?
어메 오늘은 구구절절 옳은 말씀만 내붙이시네. 뭔 일이래?
야, 죽을 날이 가찬 게 알을 거 아리아요.
언제 죽을 거간?
언제 죽을런가 오라고 마음은 가지.
오라고 하는 날 나한테 연락 미리 해.
<laughs>
그냥 몰래 후딱 가지 말고. 응?
연락은 뭐 들래?
그래 엄마 보낼 준비하지. 나 갈란다도 않고 살짝 아무도 없을 때 가면 절대 안 돼. 응?
어떻게 알아?
그냥 잠자는 듯이 갈 때는 아주 편하게 잠자듯이 가는 것이 제일 호상이라고 해야지만 그래도 가기 전에는 자식들한테 임종을 하게 만들어줘야 돼. 원래 임종 자식은 할인, 하늘이 내준다고 하더만은 그래도 내가 마지막 판에 엄마를 모시고 있은 게로 내가 엄마 임종은 지켜야지. 죽었다 깨나도. 허건 날 같이 있다가 임종도 못 오게 하면 불효 자식들 만들지 말고. 엄마 아셨어?
야, 죽으면 뭐 살았나냐. 시방 생각은 아무것도 모르고 사람은 쓰겠어.
응? 엄마 내 꿈 꾸고 자. 아빠 꿈 꾸고 자.
어. <laughs>
누구 꿈 꿀 거야?
네 꿈도 꾸고 아빠 꿈도 꾸고.
아, 욕심도 많으시네. 인심도 많다. 그럼 아빠 꿈 꾸고 내 꿈은 내일 꿔. 이제 눈 감아 엄마 자게. 안녕히 주무삼.